될 수가 있어요.
아, 토리 아빠는 욕이라기보다는 약간 비하 표현일 수 있습니다.
아, 예, 예.
아, 아.
왜냐면 이제 잘생긴 아빠가 있기 때문에 토리 아빠는 사실이지만 비하일 수 있는.
네. 어. 그럼 욕이 아니고 성, 성훈 동생.
또 있어. 아, 야, 씨.
아, 왜? 아, 김성훈이 윤석열보다 동생이니까. <laughs> 왜?
아.
<laughs> 뭐 생각하셨나요?
어. 나 방구쟁이.
아, 방구쟁이. <laughs> 아, 그렇지.
에, 에. 되게 많네.
내란 수괴는 그냥 하는 거니까 안 되고.
어, 아, 그거 이제 재미없어.
예.
어.
아, 약간 돼지 새끼 쪽이 제일 가까워 보이기는 하는데.
돼지 새끼 쪽이 가장 신빙성이 높아요. 네.
아, 씨. 쇼츠 만들어줄 것 같아.
어, 아,
<laughs> 자, 저렇게 얘기를 나지막히 했다.
네.
네네네.
예. 그냥 얘기한 건 사실은.
음, 근데 이제 사실 뭐 저 같으면 이게 왜냐면 내가 이제 질문하면서 계속 따라붙었는데 지금 매번 이제 했는데도 계속 무시당했잖아요.
음. 음. 네.
그냥 이제 단순하게 가자면 씨발 새끼 뭐 이런 게
어.
아, 그렇죠.
예, 제일 직관적인데 특징이 뭔가가 들어가야 되니까.
아, 야, 그, 아니야. 그러니까 대상을 알게끔 특징이 있었다고
어, 어.
자, 줄리 남편 쉬발로마, 그 다음에 전직 남편 주정뱅이 토리 삼촌
했잖아요.
아, 지금 이제
가짜 아빠. <laughs> 댓글입니다. 댓글 읽은 거예요.
아, 이건 뭐죠? 바지 입어? 바지 입어는 그냥 얘기하는 거잖아.
<laughs> 바지 뭐 멧돼지야.
얘기하는 거잖아.
돼지고기는 뭐야?
고모스도 있어, 고모스.
<laughs> 고무호수 빵꾸 똥꾸 있습니다.
아, 퐁퐁돼지.
도리 도리
도리도리. 와, 오랜만이다, 도리도.
삼육일칠.
삼육일제. <laughs>
<laughs> 저 이거는 이제 바, 받기 전이기
아, 그,
네네네.
때문에.
아, 기자가 그럼 삼육일칠이면 거의 닥터 스트레인지인데.
아, 줄리 남편도 있다.
네.
아, 줄리 남편.
어, 어.
예, 여러 가지가 나왔습니다.
가짜빠 미치겠네, 진짜.
아, 가짜 아빠 너무 웃기다, 진짜.
아, 진짜.
아, 가짜 아빠가 최고네요. 예. 자, 퐁퐁돼지 이런 거 안 됩니다.
아,
아.
자, 어쨌든 네 글자. 과연 그것이 무엇이었을지.
아, 바지 남편은 뭐야, 바지 남편은.
예. 박쥐 남편. 똥싼 바지. 자, 아.
이베리코 뭐야?
입에 있고, 입에 있고. <laughs> 아, 불보, 아, 불교 용어도 나오네요. 니미 시불도 있습니다. 엉덩탐정.
예.
<laughs> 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웃기네, 진짜.
역시, 아, 집단지성. 아, 계란말이! <laughs> 돼, 돼지 수육도 있습니다.
아니, 무슨 스피드 퀴즈냐고, 지금.
예, 휘바이든.
윤,
야.
<laughs>
윤석열 하면 떠오르는 말 네 글자야.
네 글자 또 있다.
예.
어.
오빠 나가도 있는데?
아, 오빠 나가.
오빠 나가.
방구치소. 돼지보이. <laughs> 자.
아, 오빠 나가는 그런 거네요, 이게. 한 오만 원 이렇게 쓱 주면서 잠깐 나갔다 와.
네. 아. 아, 예. 자, 어쨌든 여러 가지가 나왔습니다.
아, 웃기다.
자, 코어 류씨는 뭐죠? <laughs> 그냥 얘기한 거잖아.
아, 심지어 대면한다도 있었어.
아, 예, 예.
아, 대면한다 졸라 웃기겠는데?
예.
어, 가면 쓱 가가지고 대면한다.
<laughs> 자, 가브리살도 있고요.